지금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선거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내년에 치러지는 제구 회 동시지방선거입니다. 이 선거의 가장 특이한 점은 이거죠. 외국인도 투표할 수 있다라는 것. 국회 예산정책처가 밝힌 이천이십이 년 기준 외국인 유권자가 십이만 육천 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 중국인이 십만 명, 팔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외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중국인이면 외국인 투표권이라는 말은 사실상 중국인 투표권이라는 겁니다. 지금은 더 늘었겠죠. 중국인이 얼마나 영향력이 있겠어 할 텐데요. 경기도지사 선거는 팔천구백 표 차이로 승부가 났고요. 경기도에서 중국인이 가장 많은 안산은 백칠십구 표 차이로 선거 당락이 결정됐습니다. 서울에서도 구로, 영등포, 광진구 등 중국인이 많은 곳의 지방선거 결과는 안 봐도 훤하죠. 그 십만 명이 어느 당을 지지하는지는 탄핵 찬성 집회를 보면 알 수 있고요. 체포영장 집행됐을 때 중국 뉴스를 봐도 알 수 있죠. 한국 민주주의의 기쁜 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노무현의 작품이에요. 이게 중국인에게 주는 선물이죠. 그래서 중국도 우리의 선의를 받아서 우리 국민에게 선거권을 주고 있느냐? 아니요. 한국인은 중국에서 투표권이 없어요. 안 줘요. 그냥 우리나라만 준 겁니다. 그러니까 선거법을 고치자고 권성동 의원이 지난해 시월 개정안을 냈습니다. 상호주의에 입각하자는 거예요. 상대 국가에서 선거권을 부여하는 경우에만 우리도 선거권을 주자 이겁니다. 상식적이죠. 상대가 주면 우리도 주겠다는 거니까요. 그럼 민주당이 이거 받아줬을까요? 아니요. 그냥 지금도 계류 중입니다. 진도가 코딱지만큼도 못 나갔어요. 민주당은 그저 지금처럼 중국인에게 투표권 주자는 겁니다. 다음 지방선거에서 자기네 밀어주는 중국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쉐쉐 하는 거고요.